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다들 지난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도 정말 멋진, 멋진 품종 일곱 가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입변의 서반입니다. 정말 딱 입변으로 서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도 좋습니다. 무늬도 정말 잘 들었습니다. 이 개체는 정말 종자성이 아주 뛰어난 그런 개체입니다. 이 폭이 정말 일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앞으로 정말 발전이 기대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 번 서산반 중투입니다. 이 개체 또한 정말 보기 드문 그런 개체입니다. 삼반에서 중투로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정말 보기 드문 그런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삼 번 서반입니다. 전형적인 세카반입니다. 세카반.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무늬도 정말 화려합니다. 사 번 호피반입니다. 종자목으로 이런 개체들은 적극 추천드립니다. 호피 무늬가 점식으로 정말 탁 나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호피반 야호가 이런, 이런 종자에 속합니다. 오 번 환엽변의 산반복륜입니다. 엽성이 정말 배불떼기 환엽변입니다. 꽃대도 이경 달려 있습니다. 육 번 중투호입니다. 정말 색감 대비가 좋습니다. 이 개체는.
장단엽성의 서입니다. 정말 보기 힘든 그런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엽성이 완전히 단엽변입니다. 단엽변. 네, 일 번 입변의 서반중투입니다. 무늬가 너무 화려합니다. 이 폭이 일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정말 앞으로 발전이 정말 기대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색감도 완전히 정말 극황에 속합니다. 극황에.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딱 요렇게 서 있습니다. 전형적인 서반중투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 폭은 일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이 개체는 정말 특이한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양호합니다. 뒷부분에 뿌리, 뿌리 사진 영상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색감도 정말 극황에 속합니다. 전형적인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 가격은 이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 정말 색감이 좋습니다. 엽성도 좋고 이런 개체는 좀. 이 번 서산반 중투입니다. 서반에서 삼반에서 중투로 이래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보기 드문 그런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정말 말이 필요 없이 여러 촉 만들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잎장이 늘은 거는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게 기부 안쪽으로 정말 새노랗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양호합니다. 귀한 품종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드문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분에 심었을 때 딱 요정도 사이즈입니다. 삼 번 서반입니다. 요런 개체들은 전형적인 색화반이라고 합니다. 아주 이쁜 황화가, 황화 아니면은 홍화가 핀다고 합니다. 아, 정말 색감이 좋습니다. 촉수는 총 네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이 개체는 정말 정말 촉수 늘려서 이쁜 꽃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이쁩니다. 이런 개체들은 난실이 확 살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사 번 호피반입니다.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호피무늬가 정말 새노랗게 점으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맹맹품 야호가 이런 식으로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엽성도 나름 좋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요 잎장에도 호피 무늬가 탁 들어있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오 번 환엽변의 산반복륜입니다. 딱 정말 배불떼기 환엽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정말 환엽입니다. 환엽. 이 폭이 늘은 거는 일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산반복륜 무늬도 정확하게 걸려 있습니다. 무늬도 기부, 깊숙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처마장 일 번 장에도 정말 산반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꽃 이경입니다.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잎 폭은 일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뿌리 상태 이게 정말 양호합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육 번 중투호입니다. 정말 새노랗습니다. 백원 안쪽으로. 중합중투호입니다.
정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나름 이런 종자들은 고급 종자에 속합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칠 번 장단엽성의 서입니다. 정말 보기 드문 그런 개체 하나 나왔습니다. 엽성을 보면 정말 단엽입니다. 단엽. 정말 빳빳합니다. 정말 요런 개체들은 잘 없습니다. 정말 아주 맑습니다. 맑아. 엽성이 상당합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칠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아, 정말 엽성 좋습니다. 개체. 정말 까락지변을 하고 있습니다. 까락지변. 정말 두세 촉 더 여기서 부른다면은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맑습니다. 맑아. 요런 개체들은 하이포넥스보다는 개화 촉진제 위주로 비료질을 하면은 기부 안쪽으로 정말 주검서처럼 올라옵니다. 정말 아주 맑게 올라옵니다. 질소 성분이 없는 비료질을 해야 됩니다. 이런 개체들은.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입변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나름 아주 양호합니다. 배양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한 가닥이 아주 튼실합니다. 이 번 서산반 중투입니다. 뿌리 아주 양호합니다. 삼 번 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굵습니다. 굵고 정말 너무 통통합니다. 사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양호합니다. 오 번 산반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양호합니다. 육 번 중투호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정말 통통합니다. 칠 번 장단엽성 서입니다. 뿌리 아주 양호합니다. 정말 건강합니다. 뭐 어디 무른 거나 그런 거 없이 정말 다 튼실합니다.